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 이등박문이라고 하죠. 저격을 하고 나서 외친 말이 천주님 감사합니다, 이거였다고 합니다. 사람을 죽였지만 안중근 의사는 개인적인 복수를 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위해서 군인으로서 임무를 수행했던 것이죠. 그런데 누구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국가를 위해서 한다고 할지라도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것은 참으로 두렵고 힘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중근 의사는 자기의 몸을 바쳐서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셨죠. 참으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정말 대단하시죠. 그런데 안중근 의사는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에서 이제 중국의 형무소로 잡혀갔을 때 거기에 지바 도시치라는 그런 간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군인으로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토 히로부미가 저격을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광분에 찼습니다. 그래서 안중근 의사가 갇혀있던 독방에 찾아가서 권총을 딱 겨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죽여버리겠다고 소리를 질렀대요. 그때 안중근 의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했고 당신도 일본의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니 나를 쏘십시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차라리 안중근 의사가 뭐 발악을 했다든지 다른 말을 했다면 쏠 수 있었겠지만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했다고 하니까 자기도 군인으로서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총을 내려놓고 안중근 의사와 함께 몇 개월을 지내면서 완전한 팬이 되었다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낸 책도 사서 읽어봤고 또 안중근 의사가 죽기 전에 이 사람에게 글을 하나 써줬대요. 한문으로 서예로 써줬는데 위국헌신 군인 본분이라고 썼다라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은 군인의 본분이다, 이렇게 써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안중근 의사가 사형을 당한 후에 모두 그만두고 일본에 가서 아침마다 안중근 의사를 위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위패를 모셔놓고 그리고 그 써준 글을 집에 걸어놓고 가보로 삼았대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그 후손들이 우리나라에 쓴 글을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대단하죠. 그런데 안중근 의사가 대한독립 만세를 라틴어로 세 번을 외쳤다고 합니다. 라틴어를 안 것은 바로 신부님께 배웠기 때문이죠. 안중근 의사는 프랑스 신부님을 따라서 그분을 수행하면서 옆에서 계속 도와드리면서 많은 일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중근 의사는 자신을 토마로 밝히죠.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에도 아주 의연했대요. 책을 읽고 책을 쓰면서. 그런데 그때 함께했던 신부님이 거기에 오셔서 안중근 의사에게 병자 성사를 주고 힘을 북돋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것은 신부님이 찾아가서 그 다음날 찾아가서 안중근 의사하고 미사를 봉헌하는데 안중근 의사가 복사를 섰대요.
예전에도 복사를 많이 섰기 때문에 감옥에서 복사를 섰고 일본인 간수들도 그 자리에 와서 함께 미사를 봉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갈 때에도 아주 의연하게 목숨을 내어놓았죠. 그러면서 내가 먼저 천국에 가서 대한독립을 위해서 애쓸 것이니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것을 다 하십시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독립군으로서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최선을 다하셨겠지만 그 이면에 숨겨져 있던 힘은 무엇일까요? 하느님에 대한 믿음이었다는 거죠. 천주님을 공경하고 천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의연하게 감옥에서도 죽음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정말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묻냐면 죽음 앞에서도 의연한 사람. 아파서 죽는 것도 아니죠. 어떻게 본다면 생짜로 죽는 것이죠. 교통사고나 또 다른 사고로 죽는 것도 아니고 멀쩡한데 사형을 받아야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제가 사형을 당해야 된다. 그래서 감옥에 있다. 어떨까요? 글쎄요. 함부로 말하기가 참 쉽지가 않죠. 그런데도 안중근 의사는 의연했다는 거죠. 왜? 하느님께 믿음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복사를 서면서도 감격에 겨워했대요. 신부님께 너무나 감사했다고 합니다. 이제 죽을 걸 알지만 내 죽음은 잠시뿐이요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갈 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렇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현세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몇백 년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언제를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을, 여기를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는 많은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내게 주어진 것은 지금뿐이 없어요. 내일 일은 알 수가 없죠. 우리 모두 내일을 살아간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본다면 걱정한다 한들 나를 늘릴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을 섬기는 사람은 언제를 살아간다? 지금을 살아간다는 거죠. 누구 안에서? 하느님 안에서 지금을 살아가면서도 불안해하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물론 삶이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천주님을 믿기 때문에, 하느님께 신뢰를 두기 때문에 지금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언제쯤 완전하게 편해지고 언제쯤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내 과거를 돌아보면 단 하루라도 조금이라도 걱정 없이 산 적이 있습니까? 짜증나거나 힘들거나 사실은 아무 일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괜히 짜증날 때 있죠? 괜히 심통날 때 있죠? 괜히 불만이 솟구칠 때 있지 않습니까? 우린 그런 존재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사람은 어때요?
중심이 바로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빙글빙글 돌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계속 돌아요. 그럼 어지러울까요? 어지럽지 않을까요? 어지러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대요. 아니, 도는데 왜 안 어지럽습니까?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면 어때요? 어휴, 어지, 저 어지럽네요. 예. 그런데 내가 한 곳을 바라보고 돌면 어지럽지 않다고 합니다. 계속 훈련하면 된대요. 그래서 김연아 같은 선수도 막 돌죠? 그 얼음판에서 돌기 때문에 안 어지러울까요? 그렇지 않아요. 한 곳을 바라보고 돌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불안하고 힘들어도 천주님만 바라본다면 그때부터는 불안하지 않다는 거죠. 처음에는 불안해요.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살아가면서 계속 누굴 바라보는 거예요? 하느님을 바라본다면 그 불안감 안에서도 힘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독서를 보니까 어때요? 바오로하고 실라스가 감옥에 갇히죠. 하느님을 전했지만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자기중심적인 사람은요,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겸손하게 어떤 마음을 갖지 않으니까? 듣는 마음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중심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하느님 말고 자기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그런 하느님의 말씀을 듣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느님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요, 폭력적입니다. 하느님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요, 공격적이에요. 하느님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견뎌내질 못하고 화를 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려고 하죠? 그것이 폭력의 형태로 드러나게 되죠. 원로들은 이때다 싶어요. 군중의 심리를 이용해서 바울하고 실라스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들을 감옥 속에 가두라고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매질을 한 다음에 감옥에 가두라고 하죠. 바울하고 실라스는 많이 맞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럴 때 감옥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죠? 주님, 저희가 주님을 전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근데 이렇게 매를 많이 맞아야 됩니까? 이럴 거라면 당신을 왜 섬깁니까? 이렇게 했어요. 하느님을 찬미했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수인들, 감옥에 갇혔던 사람들이 모두 귀를 기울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성령께서 함께 하시니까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흔들리더니 감옥의 문이 열리고 사슬이 풀려버립니다. 그때 간수가 들어오죠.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문이 열린 걸 보고 이제 중요한 죄수들이 도망갔으니까 어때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하죠. 그랬더니 바오로하고 실라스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죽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 간수는요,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냥 죽음으로 끝을 내려고 그랬어요. 가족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죠. 그런데 바오로와 실라스가 살아있으니까 어때요? 깜짝 놀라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기 같아서도 빨리 도망갔을 텐데 바오로와 실라스는 도망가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안심을 시키지 않습니까? 이럴 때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뀌어요. 간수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목숨을 끊으려고 했지만 바오로하고 실라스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제부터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영원한 것에 대한 갈망이 그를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집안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간수가 예 알겠습니다 하면서 너무 고마운데 감옥에 들어가시죠 그래요? 자기 집에 데려갑니다. 그리고 대접을 하고 모두 하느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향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무엇을 줍니까? 죽음을 줍니까? 생명을 줍니까? 생명을 준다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어렵고 힘들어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느님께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여유로워 보여요. 그리고 베풀 줄 안다는 거죠. 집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욕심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기 때문에 그래요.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바오로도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변화되어 가죠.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내 자리를 크게 하기 위해서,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내 영향력을 세게 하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시간을 투자한다면 우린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나 내게 주어진 시간을 감사하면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겸손하게 듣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지금이 어떻습니까? 행복하다는 거죠. 그런데 하느님을 바라보지 않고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은 지금 행복하지 않아요. 언제만 바라보기 때문에? 미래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왜? 내가 더 부자가 되어야 되니까, 내가 더 이름을 날려야 되니까, 내가 더 권력이 높아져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서 지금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우울해하면서 자꾸만 불안하죠. 그러니까 자꾸만 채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 믿음을 두는 사람은 비록 경제적으로 어렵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내가 조금 어려움에 있다고 할지라도 여유를 잃지 않죠. 누구 때문입니까? 하느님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을 볼 때 곁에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은 정말 힘들어, 힘든 상황인데도 왜 이렇게 단단하지? 오히려 이 사람은 여유가 넘치나면서 매력을 느끼죠. 그렇게 하면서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믿는 사람으로 인해서 주변의 사람들도 변화되어져 간다는 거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 때문에 가족이 변화되고 나 때문에 속한 공동체가 변화됩니까? 그럼 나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믿음을 가진 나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때가 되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체험을 주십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보호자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를 보호하시죠? 우리를 이끄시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많이 알기 때문에, 내가 대단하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느님께 믿음을 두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니까 나는 자유를 얻고 평화를 얻고 기쁨을 얻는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뭔가 필요해서 하느님 이거 좀 주세요, 저거 좀 주세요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주어진 시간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 여러분들도 어떠세요? 우리가 당당하면요, 짜증이 덜 나요. 당당하면 화가 덜 납니다. 당당하면 기쁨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조그만 거 하나에도 어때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러죠. 여러분들도 어떠세요? 날이 화창하니까 어때? 아유, 더워 뒤지겠네 그냥. 이런 마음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미세먼지 없으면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바라보냐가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죠. 꽃이 만발하지 않았어요. 오월달 되니까 꽃이 여기저기 피-, 펴져 있죠. 보고 어때요? 야, 이쁘다 하면서 가슴이 설레죠? 왜? 좋아하는 연인이 생겨서? 하느님 때문에 가슴이 설렌다는 겁니다. 우리 그런 말 있죠? 가슴 떨, 가슴, 뭐 다리 떨릴 때 말고 가슴 떨릴 때 돌아다니라고. 그런데 하느님께 믿음을 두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가슴이 떨려. 왜? 하느님의 신비로움을 삶으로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함께 이 시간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떤 열매를 맺어요? 사랑의 열매, 베품의 열매를 맺어요. 이런 사람은 여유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런 사람에게서는 어떤 향이 날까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는 거죠. 여러분들 요즘에 그 꽃 이렇게 있으면은 광명에서는 잘 많이 못 봤는데 뭐 이렇게 꽃 많은 데 가면 향기롭죠? 기분이 어때요? 막 짜증나? 어우, 꽃 향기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막 이래요? 기분이 좋죠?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여기 목감천을 걷는데 뭘 뿌려놨나 봐. 뭐 돼지 오줌인가 뭘 뿌렸나 봐요. 이렇게 뭘 이렇게 심었나 봐요. 근데 냄새가 어때요? 어, 장난 아니에요. 너무 힘들었어요. 갑자기 기분도 어때? 아니 뭐 운동 좀 해보려고 딱 나갔는데 이 돼지 오줌 냄새 아세요? 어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이게 보통 사람 오줌이랑 개 오줌이랑 다르더라고요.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막 기분까지 나빠졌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사람에게 풍기는 향기도 이와 같구나. 여러분들이 하느님을 섬기고 하느님께 믿음을 두고 지금 당당하게 베풀며 살아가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나갑니다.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 다 웃으면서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꽃밭에 있는 사람은 스스로도 어때요? 스스로도 행복하지 않습니까? 나로부터 그리스도 향기가 퍼져나가면 나는 어때요?
난 더욱더 행복한 사람이죠. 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린 그러기 위해서 성당에 나오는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누굴 바라봅니까? 하느님을 바라보죠. 조금 힘들다고 할지라도 뭐 하지 않습니까? 판단하지 않는다는 거죠. 모든 것을 맡겼으면 최선을 다해서 지금을 살아가면 돼요. 이끄시는 분은 하느님이시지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느님을 뽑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뽑으셨다는 거죠. 그러니 모든 것을 맡기고 어떻게 살아가면 돼요? 여유롭게 당당하게 최선을 다하면 돼요. 나머지는 주님께서 이끌어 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죽음은 두렵죠. 어려움이나 고통도 두렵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한다고 해서 바뀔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죠. 내게 주어진 시간 당당하게 사십시오. 하느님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세요. 누구나 영원히 살지는 못합니다. 오래 살든 그렇지 않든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죠. 바오로도 그랬고 실라스도 그랬습니다. 안중근 의사도 그랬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람이 분다고 해도 흔들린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내 뿌리가 하느님께 박혀 있다면 절대로 뽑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느님 믿고 지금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십시오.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지금 여기에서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